지난 칠월 원주 지역 학부모들을 공분케 했던 원주 모 어린이집 원아 학대 사건의 피해 아동이 당초 세 명에서 일곱 명으로 늘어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경찰은 사일 원아 B양을 학대한 혐의로 기소된 원주시 모 어린이집 교사 A씨의 추가 학대 신고가 접수돼 최근 수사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. 추가 학대는 최초 피해 아동인 B양의 부모가 이월 십오일부터 이십사일까지의 해당 어린이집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확인됐습니다. 자칫 묻힐 수 있던 추가 학대 사실이 경찰과 검찰의 수사가 아닌 피해 아동 부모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신고로 드러난 것입니다. 영상을 확인한 추가 피해자 C군과 D군의 부모도 지난 칠월 경찰에 A씨를 아동학대 혐의로 신고했으며 나머지 네 명의 피해자 부모들 역시 처벌을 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경찰은 B양을 제외한 여섯 명의 원아에 대해서도 A씨의 추가 학대 혐의가 있는 것으로 보고 다음 주 중 A씨를 검찰에 송치하기로 했습니다.
다음 주 중으로 갈 수 있도록 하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.
아, 그래도
그 주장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다 부모님 찾아가지고 조사받은 거예요.
다.
한편 교사 A씨는 원아 B양을 정서적 신체적으로 학대한 혐의로 기소돼 지난 칠월 이십일일 법원으로부터 징역 팔월에 집행유예 이 년, 사회봉사 팔십 시간과 아동학대 재범 예방 강의 수강 사십 시간을 명령받았으며 검찰은 형이 가벼운 이유로 즉각 항소심을 신청한 상태입니다.
그냥 정말 집행유예 뭐 이런 거는 너무 솜방망이 처벌인 것 같아요.
네.
정말 너무 솜방망이 처벌이고 정말 강하게 뭐 정말 징역을 뭐 몇 년을 살든 이렇게 강하게 처벌을 받았으면 좋겠고, 교사를 채용하거나 아니면 그 교사를 이제 자격을, 그러니까 자격을 부여하기 전에 정말 이 사람이 인성이 어떤지 정말 그 자격을 정교사든 보육교사든 자격을 줄 만한 그런 자질이 있는 사람인지를 정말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.
음. 네. 음. 네. 네. 음. 음. 네.
이 사건을 접한 시민들은 아동학대 근절을 위해 가해자에 대한 엄중한 처벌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뉴스원 강원TV 노정은입니다.